안녕하십니까. 투자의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는 한걸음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엘앤에프의 주가가 심상치가 않죠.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자리를 만들고 의미 있는 반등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바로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조건과 이번 엘앤에프의 실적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2차 전지 중 제가 이 엘앤에프를 강조드리는 이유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엘앤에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고 있는데요. 많이 속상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도 정말 반등 하나 없이 음봉으로 가격이 크게 밀렸었고 테슬라의 이 불확실성 공시로 인해 이 테슬라의 계약 수정 공시로 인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얼마나 큰 배신감을 느끼셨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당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마음을 대변해서 시원하게 욕해드리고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기회를 잡아 긍정적인 모멘텀을 찾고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결국에 엘앤에프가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양극재를 담당하고 있고 리튬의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 제가 뒷부분에서 이야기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고요. 그럼 현재 저희가 지금 엘앤에프를 어떻게 투자하고 있냐면 바로 12월 30일에도 이때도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이제 테슬라와 이 계약 취소 관련해서 이때 당시 상황을 자세하게 이야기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이때도 블라인딩 계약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상 기정화가 아니었고, 그리고 테슬라와 계약한 이유는 테슬라 측에서도 4680 배터리를 어떻게든 내재화시키기 위해서 준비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말이죠. 지금 이 테슬라 측에서 수율 문제 그리고 생산성에 있어서 4680 배터리를 생산하는 게 쉽지 않다 보니까 결국에 엘앤에프와 취소를 하고 다시 배터리에 대한 수주를 맡기기 위해서 대한민국 배터리 기업들과 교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상 핀더멘탈에 대한 부분은 훼손을 시키는 게 아니지 투심 자체가 꺾였기 때문에 우리는 이 투심이 꺾인 구간에서 기회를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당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정말 암울했어요. 왜냐면 이 구간에서 추세 자체 전환할 수 있는 움직임이고 서서히 121선하고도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96,000원이라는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자마자 이렇게 음봉으로 전환이 된 부분에 있어서 속상했지만 우리는 지금 이 자리 충분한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말고 엘앤에프 2026년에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바로 엘앤에프가 LFP 배터리로 2026년 새롭게 핀더멘탈이 싹틀 예정에 있는데요. 현재 이 배터리의 시장 구조 또한 삼원계 배터리는 어쩔 수 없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력이 있는 LFP와 LMR에 대한 배터리로 새롭게 나가야 되는데, 엘앤에프 같은 경우 이 LFP에 대한 새로운 도약 부분에 있어서 추가 계약가 그리고 핀더멘탈이 다시 한 번 더 살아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강조드렸죠. 이 요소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항상 탄산 리튬의 가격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탄산 리튬의 가격이 미친 듯하게 상승하고 있지만 주가를 보시면 주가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과연 어떤 연관성이 있나 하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우선은 제일 중요한 건 이 양극재를 다루는 기업들은 리튬의 가격, 니켈의 가격이 상승을 할 때 이 가격에 맞춰서 패스스루 구조로 계약을 진행합니다. 즉 이게 어떤 의미냐면 원자재의 가격이 상승하면 이 원자재의 상승한 부분에 따라 더욱 높은 마진을 추구할 수 있다는 건데요. 엘앤에프는 현재 이 리튬 보유량도 굉장히 많았었고 최근에 취소된 이 계약 공시로 인해서 충분한 재고에 따라 더 높은 영업 마진으로 또 ESS에 대한 수요 폭발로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2026년에 엘앤에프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저희도 지금 약 수익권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여기서 만족하면 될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저희는 더 길게 끌고 나가서 최고점 14만 9천원을 넘어 더욱 목표 가격을 끌어올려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예정에 있어요. 그래서 이 여정을 오늘 영상을 처음 보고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려울 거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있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주봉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자면 주봉 차트도 상당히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부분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냐면 최고점에서 내려오는 장기 하락 추세선 돌파해 줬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이죠. 그래서 엘앤에프 이 구간에서 상승 추세 만들면서 다시 한 번 더 뻗어나가고 있는데, 이런 확장형 파동 안에서 상승 추세는 훼손되지 않았고 상단에 있는 저항을 먹으면서 추가적인 랠리가 나와줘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엘앤에프 엄청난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2차 전지는 여러분들 조금 다른 시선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상승폭이 조금 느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실적 자체 큰 폭으로 개선이 되고 로봇에 대한 배터리 이슈까지 뜨게 된다면 엘앤에프의 주가 정말 미친 듯한 랠리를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역사적 신고가 34만 9,500원 가격대를 넘어서 50만원, 70만원 이 꿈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엘앤에프의 주가 다시 한 번 더 상방으로 전환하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함께 지켜봐 주셔야 되는 것은 항상 주가라는 건 말이죠. 파동을 그린다라는 거예요.
이 파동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재도약하면서 긴 파동이 나옵니다. 우리는 여기에 대한 파동에 따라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는 전략을 함께 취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방법을 어떻게 확인하냐면 아래의 화면을 크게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아래의 화면은 세력들의 수급을 기반으로 파동을 측정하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으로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주가의 강세 파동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흐름 자체가 꺾이기 시작하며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그 이후로 주가가 계속 조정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매수한 이유는 수급선도 어느 정도 과매도로 꺾이게 되면서 바닥이라는 신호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 다시 한 번 더 이 바닥 구간에서 반등을 나타내주며 주가의 강세 파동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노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동, 저와 지금 이 여정 너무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현재는 단기적인 목표가 14만 9천 원을 넘어서 또 한 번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이 나오겠죠. 이런 파동을 통해 최종 목표 가격 50만 원을 향해 저와 끌고 나가고 싶은 분들은 어려울 거 없습니다. 010-2456-8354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엘앤에프 매도하면 안 됩니다. 긴 파동 함께 끌고 나가셔야죠. 긴 파동이 나오고 그 다음에 흐름 자체가 꺾이게 될 때는 여러분들 저와 매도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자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 010-2456-8354로 딱 두 글자 구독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이 수급 지표를 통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고 엘앤에프 마저 이어서 지켜보도록 할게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아래 수급 지표를 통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최근 한미반도체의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시원시원한 상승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주가라는 건 말이죠, 여러분들 바로 이 세력들이 움직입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냐면 첫 번째로 주가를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거래량을 터뜨리며 주가의 파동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주가를 강세 파동으로 끌고 나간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할 때 또 힌트를 줄 때 함께 타점을 잡아서 끌고 나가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수급을 통해 이 파동을 측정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아래의 지표가 세력들의 수급을 기반으로 파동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으로서 이렇게 주가의 강세 파동이 연장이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제일 중요한 거는 주가라는 건 말이죠. 항상 상승만 하는 게 아니라 건강한 주식은 상승이 나왔다가 눌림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크게 가기 위해서 이러한 강세 파동을 연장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어느 정도 단기적인 고점이 도달했을 때 한번 매도를 진행을 하고 다시 한번 더 눌리는 가격대에서 타점을 잡아 이렇게 주가의 강세 파동을 함께 끌고 나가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데드 크로스 하면서 주가의 조정을 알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주가의 조정이 올 때는 단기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눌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표 또한 바닥을 다시 한번 더 다지고 거래량 터지기 시작하면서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돌파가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주가의 강세 파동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힌트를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을 잡고 있고, 최근에 저와 함께 해주셨던 분들도 이 한미 반도체 바닥에서 잡아서 66%가량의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냐면 보시면 12월 17일에도 마이크론의 실적이 나왔는데 호실적을 기록했음에도 주가가 크게 가지 못해서 여러분들께서 속상한 마음이 너무 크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누르고 있고 아직 추가 매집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저와 매집을 함께 해주신다면 다시 한번 더 한미 반도체의 큰 파동을 함께 노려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이 11만 8,500원이었고 이 가격 너무 싼 가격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19만 8,000원 가격대에 현재 형성된 거 볼 수가 있고, 다른 종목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제 효림로봇이라는 종목도 있죠. 이 효림로봇도 세력들의 이런 수급 자체를 통해서 파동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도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했을 때 그 다음 수급선이 꺾이게 되면서 데드크로스로 주가의 조정이 시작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서서히 힌트가 나왔죠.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크게 상승하기 위해서 의미 있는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 물량을 소화하고 있다라는 거고, 우리는 또 이 세력들의 파동이 진행됨에 따라 12월 11일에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지금 엔비디아 젠슨황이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현재도 새로운 파동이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시 효림로봇의 가격 5,560원 가격대에서 저와 매집을 통해 함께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 주주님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도달을 했고, 현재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면 파동이 잘 나가다가 흐름 자체가 한번 꺾였죠. 근데 이것도 과거의 움직임을 보시면 한 차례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기 위해 눌림을 줬다가 추가 파동을 나타내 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의 파동에 있어서 매수와 매도의 타점 정확하게 짚어주셔야 되는데, 어디까지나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 매도의 타점이라는 거죠. 매도의 타점을 알고 계셔야 주가의 파동이 연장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반대로 주가가 조정이 나오기 시작할 때 이 조정에 있어서 우리는 이 흐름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매도에 대한 또 세력들의 수급에 대한 파동을 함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확실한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010-2456-8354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구독자 인증 딱 한 번씩만 남겨주셔가지고 2026년 정말 기회가 많은 종목들, 또 바닥에서 흐름을 다지다가 이런 강세의 파동을 준비하는 종목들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 종목들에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잡으셔서 매수의 기회가 왔을 때 함께 매수를 하고 또 매도의 기회가 왔을 때 매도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런 강세 파동을 함께 취하고 싶은 분들은 010-2456-8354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제가 마지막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이벤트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 그러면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엘앤에프의 주가 강한 파동이 시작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 파동 안에서 흐름 놓치지 말고 저와 꼭 잡아주셔야 되고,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기업에 대한 핀더멘탈 확실하게 알고 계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엘앤에프의 강세 이제 시작이고 로봇에 대한 모멘텀, ESS에 대한 이야기까지 다시 한 번 더 크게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엘앤에프 마지막 기회가 찾아왔다라는 거 꼭 알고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안에서 함께 타점을 잡으실 분들은 010-2456-8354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벤트를 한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이벤트 함께 보고 오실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시작하는 이벤트인데 2025년 1기 때 많은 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재차 열어달라는 요청이 많아 이렇게 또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2026년에는 정말 잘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반도체, 우주, 원전, 전력 등 수많은 종목들 안에서 지금 이 시장은 가는 놈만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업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을 함께 노리게 된다면 한 걸음씩 부의 사다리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이런 분들이 딱 맞으시는데, 첫 번째로 매매 기준 없이 계획 없는 감정 매매를 하시는 분들, 두 번째로는 수많은 변동성에 있어서 리스크 관리가 어렵고 불안해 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투자라는 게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았더니 상승하는 이 악순환의 연속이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 자리에서 과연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걸까? 계속 물타기만 하시다가 손절을 못하고 이런 대상승을 못 잡으신 분들, 그래서 이번 2기 때는 제가 200명만 우선 추가로 받고 상황을 보고 여러분들께 또 연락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최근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1월 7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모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남겨주셨고, 이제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 이분이 이렇게 자랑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내가 조금 더 일찍 시작할걸. 아, 이 100%, 50% 너무 아깝다라고 이야기를 주셨는데, 우리가 이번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 제 번호 010-2456-8354로 딱 한 글자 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참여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하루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